원 뾰족 물고기 병사들을 몰려쳤어. 대왕 뾰족 물고기도 도도코의 상대가 안된다고. 도도코 통통 폭탄 그리고 쾅쾅 불꽃은 세상에서 제일 강한 조합이야. 이 게임을 할 때마다 시드로 호수 사건이 생각나네. 미사는 그 사건을 게임 테마로 각색한 걸까? 그나저나 외래종 물고기를 못 찾으면 클레한테 수상해 보이는 암초를 전부 터트려 버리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정안 되면 우리한테 폭탄을 줘도 되잖아. 그럼 해결될 텐데. 음, 표정을 보니 재밌게 즐기고 있나 보네. <laughs> 리사 온댔다. 리사 드디어 왔구나. 네가 만든 도둑코 쾅쾅 모험기 정말 재밌었어. 클레랑 엄청 즐겁게 놀았다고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이 작품의 후속작도 고안해봐야 하나? 좋아, 클레는 음, 도도코가 다른 곳에 가서 모험하는 이야기도 보고 싶어 아, 아니지 게임 만드는데 엄청 오래 걸렸으니까 언니가 힘들어했 거야 그래서 언니를 힘들게 하면 안돼 <laughs> 클레가 이렇게 걱정해주다니 기분 좋은데? 얌전히 몬드성 안에서 게임한다고 약속해주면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 보람이 있지. 물론, 클레가 자유롭게 모험하는 걸 제일 좋아한다는 건 언니도 알아. 클레한테 이 게임은 그저 조금 색다른 놀이에 불과할 거야. 그래서 좋은 소식을 가져왔어. 귀염둥이들한테 줄 선물도 있고, 칼래도 어, 방역이사 언니랑 대문한테 줄 선물이 있어 선물은 맨 마지막에 일단 좋은 소식부터 알려줄게 맞아 수사대 두 기사가 외래종 물고기의 둥지를 찾아 제거했어 외래종 물고기가 나타난 이유 역시 기사단에서 조사가 끝났고 이번 사건은 한 상인이. 무심결에 한 행동에서 비롯됐어. 나쁜 뜻으로 그런 게 아니라 기사단은 약간의 훈계와 벌금 정도로 끝냈지. 에휴, 심각한 문제로 이어지지 않아서 다행이야. 근데 그 상인도 참 너무하네. 그럼 이제 선물을 공개할 시간이야. 클레고 먼저 말해도 돼? 물론이지. 나도 궁금해지는 걸. 요즘 클레는 잔소리를 하지 않아도 매일 일찍 집에 들어갔거든. 흐흠, <laughs> 밤에 집에서 알베도 오빠의 그림 책자를 보고 배우면서 이걸 만들었어. 게임 말을 보고 이 도도코 인형을 만들어 봤어. 이 도도코 인형은 통통 폭탄을 진짜로 던지진 못하지만 이 인형을 볼 때마다 명예 기사 언니랑 이모는 클레랑 재밌게 놀던 기억을 떠올리고 고민과 심심함을 한 방에 날려 버릴 수 있을 거야. 도도코 인형이라니 정말 깜짝 서프라이즈네. 이제 언제든지 클레어 도도코를 볼수 있겠어. 나기괜찮랑데이도이 좋아해 줘서 클레의 노력도대성공 리사 도니선은은 뭐야? 도레은도괜찮은클레도 <laughs> 정성에 비하면 내선은은데보도적인데도괜쾅쾅데험도에 이야기 책이야. 몬드로 돌아온 귀염둥이들은 클레와 함께 도도코의 모험에 합류했어요. 그들은 힘을 합쳐서 나쁜 뾰족 물고기 병사를 물리치고 즐거운 티 타임을 가졌답니다. 이게 도도코 쾅쾅 모험기의 가장 완벽한 결말이야. 설마 게임을 설계할 때부터 이야기를 미리 생각해둔 거야? 아니 이 이야기는. 귀염둥이와 페이몬 그리고 클레가 함께 완성한 거야. 이야기를 정하는 주인공은 다름 아닌 너희들이지. 내가 특별히 사포 하나가 들어갈 자리를 남겨 뒀어. 이렇게 하는 게 어때? 모처럼 한가할 때 만났으니 귀염둥이들끼리 사진 한장 찍는 거야. 좋아. 친구도 만나고 재미있는 게임도 하고 기념할 만한 순간이야. 얼른 찍자! 똥에기서 언니랑 페이몬 이쪽이야! 부탁할게 리서 언니! 오늘도 즐거운 하루야! 하나